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I didn't see you yesterday. 얘랑 I haven't seen you. 요 두 개의 차이점 여러분 확실히 모르겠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앞에 있는 게 있어요. I didn't see you yesterday. 요게 뭐예요? 과거 시제입니다. 과거 시제란 소리는 반드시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거에 대한 의미는 과거 어제는 나는 너를 못 봤어. 그러면은 지금은 너를 볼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자, 근데 요거를 한번 우리 현재 완료의 형태는 제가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 현재 완료의 형태는 그렇죠. 이거예요. Have를 쓰고 뒤에다가 pp입니다. 또는 동사 ed를 붙여요. 이렇게 쓸 경우에는 뜻이 뭐다, 여러분? 지금 현재 무언가가 일어났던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요거만 기억하면 돼요. 자, 그럼 요거를 내가 have pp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have를 써야 되겠죠. Have를 썼어요. 그리고 pp, see의 pp형은 seen이 되겠죠. 그러면 부정문 not만 있네. 그래서 축약형으로 I haven't seen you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과거예요, 과거가 아니에요, 여러분? 과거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그랬어요. 현재 완료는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 일어났다는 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현재. 현재. 그럼 yesterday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새로 갈게요. I didn't see you yesterday. We have a chance to see you today. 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지만 I haven't seen you 라고 했을 경우는 I just explain what's going on from the past until now 라는 뜻이 있어요. 지금 상황을 설명하는 거. 그러면 특정한 시점이 없죠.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나는 너 못 봤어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한국말은 어떻게 보면 비슷해요, 여러분. 하지만 영어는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 이거예요. 프랭크 어딨어? 나 프랭크 못 봤는데? 지금까지 못 본 거죠. 제 목소리가 삑살 났어요. 지금까지 못 본 거예요.
I haven't seen Frank. 이렇게 원어민들은 많이 써요. 자, 한 번 더 해보죠. Frank didn't come to team school yesterday. 나쁜 사람. 왜 학원도 안 오고 땡땡이를 쳤습니다. 자, 이제 요거를 제가 have pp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일단 앞에다 뭘 쓰고? Have를 쓴다. 자, 근데 프랭크 몇 명이에요? 한 명이에요. 나와 너가 아닌 한 명이니까 have가 좋아요? has가 좋아요? 그렇죠? Has가 좋아요. Come의 pp형. Come, 오다. Came, 왔다. Come, 와버린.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얘는 come입니다. 부정문만 넣어주면 되죠. 이렇게. Frank hasn't come to team school. 자, 얘는 시제가 지금 현재입니다, 여러분. 잘 듣고 있죠? 현재 어떤 사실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yesterday를 쓰면 안 돼요. Frank hasn't come to team school. 그냥 지금 어떤 프랭크가 학원에 안 왔다는 사실을 설명하는 거예요. 프랭크 어디 있어? 나 프랭크한테 줄 선물 있는데 Where is Frank? I want to give him a gift. 라고 했어요. 프랭크 아직 안 왔어. 지금 현재 프랭크가 안 왔다는 사실을 설명하는 거죠. 그러면은 Frank didn't come. 이게 좋아요? Frank hasn't come. 이게 좋아요. 그렇죠? 당연히 아래 게 좋은 겁니다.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15년 전에는 그 서울에 살았습니다. 자, 이 표현을 제가 해볼게요. I lived in Seoul 15 years ago. 15년 전에 살았다. 그냥 과거잖아요. 근데 나 서울에 살고 있어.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요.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 일어나는 걸 설명하는 겁니다. 그럴 때는 이 표현을 쓸 수 있죠. I have lived in Seoul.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때요? 조금 감이 오지 않나요? 이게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영어를 공부할 때 이 문법 표현을 이해하고 암기하고 쓰는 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앞에서 이거 한번 개념 잡아줬죠. 두 번째 잡아줄 때는 조금 쉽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그냥 하나씩 하나씩 들으면서 이해를 하면 돼요. 이해 안 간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넘어가고 또 듣고 저랑 또 연습하고 그러면서 여러분의 영어 실력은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너 프랭크 언제 만났어? 그럼 프랭크 언제 만났어? 과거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when did you meet Frank? 이렇게 씁니다. 원어민도 많이 써요.
근데 그냥 옆에 있는 이 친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프랭크 만나봤어? 프랭크 만나봤어? 걔 되게 괜찮은 사람인데. 프랭크 만나봤어. 과거에 만났다는 소리예요? 아니잖아요. 그냥 이 사람한테 너 걔 만나봤어? 라고 지금 현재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did you meet 이렇게 가시면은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have pp를 쓰는데 이 have가 의문문일 때는 이 have가 앞에 와요. 그래서 have you met Frank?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해 오시나요, 여러분? 이해 오시나요? 아니죠? 이해 가시나요? 좋아요, 여러분. 이 표현을 갖고 우리 한번 예문을 갖고 이 과거와 현재 완료 확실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여러분 보셔야지만 이거 확실히 이해할 수 있어요. 예문을 갖고 여러분 저와 함께 조금 더 공부해보죠. 우리 첫 번째 예문이 I decided to quit my job 이라 했습니다. 자, decided 뭐예요? 과거형이에요. 자, 내가 이 원어민 외국 친구한테 Hey Steve, I decided to quit my job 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게 과거죠, 여러분. 그럼 이 친구는 뭐라면 oh, when did you decide to quit your job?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면은 얘는 과거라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너 언제 직장 때려치기로 결심했는데 maybe 2 days ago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과거는 과거의 시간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내가 이 친구한테 내가 진짜 짜증나서 직장을 때려치든지 해야지. 새로운 사실을 그냥 현재 이 사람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To tell or inform new information to listeners. 그럴 때는 현재 완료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얘를 한번 현재 완료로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주어는 I가 나오죠. 자, 얘 현재 완료를 바꾸면은 decide 라는 이 단어가 have pp로 바뀝니다. 자, decide는 뒤에다가 ed만 붙이면 pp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쓰면은 아, 잘했어요. Have decided 이렇게 되는 거죠. 뒤에는 똑같아요. To quit my job. I have decided to quit my job. 그럼 이 아래 거는 지금 현재 내가 결심했다라는 새로운 정보, 지금 현재의 상황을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이 친구가 뭐라고 대답한다? Why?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위에 거랑 아래 거랑 이 듣는 사람의 reaction이라고 합니다. 그 행동이 조금은 달라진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하지만 정확하게 표현을 할 때 어떤 걸 쓰는 게 좋은지. 너 그 소식 들었어? 라고 했을 때 Did you hear? 이게 좋아요. 과거로 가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Have you heard? 지금 현재 너 그 소식 들었니? 라고 물어보는 게 좋아요. 당연히 아래 게 좋죠. 그래서 너 그 소식 들었어? 프랭크랑 제인이랑 헤어졌대. 이런 말 할 때 Have you heard about the news Frank and Jane broke up? 이런 거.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근데 바로바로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한 번 더 생각하고 천천히 연습하면서 이게 말이 빨라지면서 나온 거지 그냥 툭 하면 이게 툭 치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다음 거 볼게요. He finished his homework. 저기 finished 여기 트 발음이 나요. Finished 안 됩니다. 그는 끝냈다 그의 숙제를. 과거 시제예요. 그러면 원어민이 When did he finish his homework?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자, 얘를 한번 현재 완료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는 he입니다. He 그대로 쓰고 have pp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바꿔보시죠. 시작. 좋아요. Have finished. 이게 n이죠. I N I S H E D. He have finished. 뭐를? His homework. 이렇게 쓰는데 자, 여러분 잘 보시죠. He가 있네요. 몇 명? 한 명입니다. Have가 아니라 has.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천천히 바꾸는 연습을 일단 해보고 그 다음에 말로 얘기하는 연습해보고 이래야지만 he has finished, I have finished, has he finished? 이게 나오는 겁니다. 정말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밑에 걸로 했어요. He has finished his homework. 얘는 시제가 뒤에다가 과거 시제들이 항상 나와야 돼요. 안 나왔기 때문에 듣는 사람은 when, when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 얘는 지금 현재 사실을 어떠한 새로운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아, he must be tired. 그래서 he must be tired 라고 하면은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다. 걔 피곤할 거야. 숙제를 막 끝냈네. 숙제 끝냈으니까. 반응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이걸 과거로 얘기를 하냐, 현재 완료로 얘기를 하냐에 따라서 이 영어에 대한 느낌, 표현이 조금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되게 쉬운 것 같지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거 계속 한번 보시죠. He finished his homework와 he has finished his homework. 차이점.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뭐다? 자, 여기다가 약간 내가 뭔가 조금 시간에 대한 느낌을 넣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자, 얘는 과거라는 시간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얘는 사실 보면은 he finished his homework. 얘는 틀린 문장입니다. He finished his homework yesterday. 이런 식으로 써주는 게 완벽한 건데, 자, 얘는 시간의 흐름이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시간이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 어떤 사실이 일어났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은 여기다가 just, already 이러한 단어들을 넣어가지고 시간이 그래도 조금 들어간다는 표현을 해줘요. He has just finished. 막 끝냈대. 지금 현재지만 막 끝냈대. He has already finished. 이미 끝냈대. 이런 느낌까지 여러분 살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작을 통해서 현재 완료냐 과거냐 그것이 중요하다. 좋아요. 그녀는 그녀의 숙제를 어제 끝냈어. 이건 너무 쉽죠, 여러분. 한번 해보죠. 시작. 뭐 요 정도는 여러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녀는 요게 주어니까 she 끝냈다. Finished. 뭐를? 그녀의 숙제. Her homework. 언제? Yesterday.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네 번째가 어려워요. 비가 그쳤어. 지금 내가 커피숍에 들어왔는데 막 비가 오고 있어요. 근데 커피숍에 딱 나오는데 어? 비가 그쳤네? 요 상황이에요. 여러분, 이게 과거 시제예요? 아니면 지금 현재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현재 상황을 설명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거를 한 번에 이해하는 게 힘듭니다. 우리는 이 비가 그쳤어라는 표현을 알고는 있지만 얘가 어떤 시제인지를 단 한 번도 공부한 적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이걸 과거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우리가 이거를 현재 지금 얘기할 때도 쓸 수 있습니다. 한국말은 그래요. 그렇죠? 자, 이거를 잘 생각해 보세요. 상황이 이런 거예요. 어? 비가 그쳤네? 이 상황입니다. 어떻게 바꿀까요? 직접 바꿔보시죠. 시작. 잘 나오나요? 이 감이 잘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 우리는 이러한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나는 나의 숙제를 했어. 이런 건 잘 바꿔요. 하지만 진짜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한 이런 것들을 한국말로 바꾸는 연습을 안 했다. 이런 연습 여러분 저와 함께 올해는 계속 할 겁니다. 그럼 비가 그치다라는 표현은 멈췄다, stop, 비 오는 거, raining. 요게 동사예요. 그럼 앞에 뭐가 필요해요? 쓸 주어가 없으니까 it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it이에요. It have pp죠. It은 하나입니다. Has stopped raining. 이렇게 가는 겁니다. 뭐 이거를 뭐 얘는 과거가 아니다, 현재 완료는 우리나라에 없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상황 속을 잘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비 그쳤네? 지금 현재 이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과거가 아니에요. It has stopped raining. 좋습니다. 너 메일 왔어? 그럼 뭐, 너 메일 어제 왔어? 이게 아니죠. 그냥 이 사람한테 갑자기 핸드폰이 띵동 하고 울린 거야. 너 메일 왔어? 이 표현입니다. 지금 현재 누군가한테 새로운 정보를 알려주고 있네요. 그럼 과거가 좋아요? 현재 완료가 좋아요? 그렇죠. 현재 완료를 써야 됩니다. 이런 상황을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생각하면서 가야 돼요. 이 개념을 저와 함께 잡는 겁니다. 그러면 너, you.
왔어. 이거 어떻게 말합니까? 메일 왔어. 메일은 영어로 메일이고 왔어는 came이니까 came mail? 그럼 진짜 이 메일이 으아 이렇게 나한테 막 옵니다. 으아, 오지 마. 이게 물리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받은 거잖아요. 너 메일 받았잖아. 그러니까 받다라는 동사 get, 얻다라는 동사를 쓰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렇게 바꾸는 과정이 정말 힘든 겁니다. 누가 해준다? 제가 오래 해드리겠습니다. 잘 생각하면은 왜 came이 안 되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러면 have pp를 써야 돼요. 써보시죠. You have, get, got, gotten or got이죠. 저는 got으로 하겠습니다. Got을 하니까 여러분 제가 got을 썼습니다. Korean zombie. <laughs> 뭔 소리입니까? 자, 좋아요. You have got 뭐를? Mail. 메일은 셀 수 없으니까 a를 안 붙여요. 그래서 옛날에 그 벨소리 음 중에 혹시 아시는 분 있을 거예요. You've got mail 이렇게 벨소리가 있었어요. 아주 옛날 벨소리죠. 요렇게 쓰는 게 훨씬 더 좋다. 원어민들은 you got 이라고 쓰지 않는다. 빨리 발음하다 보니까 이게 you've got, got처럼 들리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작은 차이가 때에 따라서는 영어에 대한 이해도를 완성시키냐 아니면은 혼란스럽게 하냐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차이를 알고 있어야지만 여러분 조금 더 완벽하게 말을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강의를 딱 들어봤는데 선생님 이거 강의가 너무 어려워요. 왜 어렵겠어요, 여러분? 그 이유는 여러분이 시제가 아직 확실하게 잡히지 않은 거예요. 과거, 현재, 미래, 진행형, can, will 이런 거를 언제 쓰는지 잘 모르고 헷갈리기 때문에 이게 헷갈린 상황에서 제가 현재 완료 개념을 알려주면은 여러분 더 머릿속에 혼란이 옵니다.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지 마시고 저랑 함께 기초를 잡고 나서 이 강의를 딱 보시면은 한 번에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되면 여러분은 이런 표현들을 영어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에 대한 체계적으로 영어로 공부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 아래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저희 홈페이지에 가셔서 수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